반갑습니다. 박스가 또 하나 왔습니다. 네, 이거 일본에서 왔어요. 일본에서. 자, 아, 배경이 바뀌었죠. 아, 저번에 왔던 것들 한번 싹 다 찍은 게 올라가서 이제 미리 편집해 놓은 게 없어요. 그래서 이제부터 또 찍어야 되는데, 자, 저번에 이거 바보같이 셌죠. 아이, 이번엔 제대로 한번 세보겠습니다. 자, 곰 이, 사, 육, 팔, 열, 열 개. 이, 사, 육, 팔, 열, 열 개. 이, 사, 육, 팔, 열. 딱 맞죠? 네. 그러면 자, 바보짓 안 하고 세 개씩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 어휴, 너무 좁아. 이게 여기서 이게 카드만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이제 작업도 하려고 만든 자리인데 너무 좁아서, 아, 원래 제가 <laughs> 카드로 유튜브를 시작할 마음이 없었는데 다른 그 제가 만드는 걸 좋아해서 만드는 걸 하려고 유튜브 채널을 했는데 카드가 취미다 보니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카드만 주구장창 올리고 있습니다. 자, 에이알 우선 하나 나왔네요. 네. 어, 네 개. 아니, 이번에 쭉 보니까 좋은 거 많이들 나오던데 일본에서는. 네, 한국 정발하면은 좀 그 초기 발매하잖아요. 그때 좀 요번에는 세 박스 이상을 좀 사볼까 하고 있어요. 초기에 잘 나온다는 얘기들이 좀 있어가지고. 자, 오, 네, 세류가 나올 건가? 저게 나왔는데. 음. 아휴, 멍멍이가 이쁘긴 한데 주인이 있어야지, 주인이. 자, 아, 되게 안 열리네. 자, 그래도 사월 첫날 배송이 돼서 좋습니다. 아, 또 안 나왔다, 씨. 아, 진짜, 씨. 어, 뭐야. 아, 네 개네, 세 개가 아니라. 아, 씨. 이 살찐이 브이. 아, 요거, 요거 이번에 에스에이알 진짜 이쁘죠? 근데 잘 안 보이는 것 같기는 해요.
어? 또 늦네. 또 네 개 잡았네. 아유. 아, 저번에 한번 카드를 잘라 먹어가지고 이번에는 그런 실수 안 하도록. 자, 아니죠? 어, 저번에 나왔던 애네. 아, 무서워 무서워 쟨. 어? 아니죠? 테라스탈. 어, 개굴닌자. 아유, 이것도 이쁘네. 이뻐 이뻐. 자, 테라스탈. 여기 에스엘로 나와야 되는데. 아. 자, 이번에도 세 개. 자, 국내판 이제 사월 중에 홍보는 할 것 같은데 빨리 나오길 기대해 봅니다. 이게 일본판을 사고 싶은데 사실 수집하는 목적에서는 일본판이 좋잖아요. 미국판하고. 한국판은 한국에서만 조금 좋, 좋지 해외에서는 그 두 개가 월등하기 때문에. 근데 가격이 두 박스 살 거 한 박스밖에 못 사는 가격이니까. 아, 이거 무서우네. 나올 것 같아서 천천히. 어, 빨간 거. 자, 볼까요? 하나, 둘, 셋. 오, 이게 뭐야? 어, 안전모드 나왔네. 자, 히트카드 중에 하나 에이스는 나왔고요. 자, 일본판 두 번째인데 그래서 고민 중이에요. 일본판을 그 만약에 출시가 늦다면 이제 국내에서도 일본판 팔기 시작하죠. 예, 그러면 빨리 받아볼 수 있으니까. 가격이 싸, 싸진 않더라고. 그래도 요걸 좀 더 뽑아볼지 아니면 아직 흑자몽이 남았기 때문에 샤이니 트레저를 좀 더 뽑아볼지. 아, 샤이니는 진짜 생각만 해도 어, 또 그, 어, 나왔다. 이따 볼게요. 테라스탈 아니겠지? 어, 불안한, 불안. 어! 보였어. 아, 또 보였어. 자, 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어, 테라스탈이 두 개? 아, 이거 맞나? 아이씨. 자. 아, 이 슬리브까지 다 준비를 해놨는데 이거, 씨. 아. 원래 테라스탈 두 개인가요? 아, 이거 제가 봉입률 같은 걸 잘 몰라서 찾아보면 알걸. 귀찮아서 안 찾아보니. 아, 그래도 하나 히트은 보장돼. 아, 이거 좀 치워야 될 것 같은데. 요거까지만 하고 잠깐 치우겠습니다.
뭐야, 아무것도 안 나왔네. 자, 잠시만요. 어, 카드는 우선 안 되겠고. 자, 이어서 바로 해보겠습니다. 몇 개 남았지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. 아까 한 번에 네 개가 된 게 있어서. 자, 이번에도 힛카드 나와도 끝까지 뽑아보겠습니다. 네. 자, 또 요번 주 사월 초. 자, 요거는 요번에 올린 거 다 올라가면 올라갈 거라서 조금 늦겠네요. 얘도. 이게 요번에도 초반에 좀 찍어서 올리고, 어, 그럼 그때쯤이면 이제 크림슨헤이즈 정발을 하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, 어, 안 나오네. 어, 뭐지? 에이알도 하나밖에 안 나왔고. 아, 에이알 두 개 나왔구나. 이엑스 세 개. 아직, 음, 이번부터 몰아서 다 나와야 되는데. 어, 반짝이는 게 하나 보인다. 이거 이따 볼게요. 아니네. 아, 어, 두 개 남았는데? 이거 노스알 아니겠지? 아이고. 아, 하루에 한 번씩 꼭 떨어지네. 어. 오, 나왔어, 나왔어. 자. 오, 에이알 하나 나왔어. 이게 뭐지? 아, 이 새가 많이 나와. 새. 자. 볼까요? 어? 아, 검은색 에스에이알. 뒤 하나 빼버리고 끝. 자, 에스에이알 검은색 맞죠? 하나, 둘, 셋. 으아! 곰곰곰. <laughs> 다투곰. 오, 좋아, 좋아. 이야, 세류는 아니지만 수련도 아니고, 어, 에스에이알 좋습니다. 아, 자, 아우, 안 나오는 줄 알았네.
자, 보여줄 이번에 나온 것 중에 예, 에이스 카드, 그리고 개굴닌자. 아, 요번에 제가 그 걔네들을 좋아하는데, 트레이너를 좋아하는데 개굴닌자도 어, 에스에이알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. 자, 그래도 요번에 나온 최고의 카드는 다투곰. 네, 상태 좋네요. 네, 여기까지입니다.